트로이군이 그리스 진영에 들어가자 전염병의 흔적과 목마만 하나 남아있는데,
They thought they could come here and sack our city in a day. Now look at them, fleeing across the Aegean. This is a gift. We shall take it to the Temple of Poseidon. Father, burn it.
하지만 왕은 목마를 승리의 상징으로 여기며 성 안으로 들이게 됩니다. 그 시각 트로이 병사가 성 외곽을 정찰하던 도중 숨어있던 그리스 함대를 발견하지만, 이 상황을 알리 없는 트로이 백성들은 승리의 축제를 벌이고, 밤이 깊어지자 목마 안에 숨어있던 그리스 병사들이 나와 성문을 여는데, 그들이 남긴 목마는 선물이 아니라 파멸이었죠.
Let it burn! Let Troy burn! Burn it!
그렇게 트로이는 불타며 몰락하고 트로이 목마는 인류 역사에 남은 가장 유명한 속임수로 기억됩니다.